보여드릴게요. 시작. 1, 2. 네 번째, 처음에 inside를 돌고 남자 한 바퀴 챕터 1 첫 번째랑 똑같은데 여기서 돌려주면 남자가 같이 돌아요. 그리고 밑으로 팔을 받아요. 알려줄 거예요. 여기서 크게 두 번, 요건 두 번째 챕터랑 똑같죠? 네. 요까지는 똑같은데 여기서 달라요. 데리고 오면서 막고 막고 막아서 가면서 들어와서 밑에서 위로, 그 다음에 step turn 이렇게. 막을 때는 힘들어요. 막는 게 제일 이렇게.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시작. 이렇게 갔다 갔다 가고 가는 거예요. 근데 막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막혀야 돼요, 뭔가.
짠, 짠.
네. 오케이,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아, 이거 이렇게 안 해야 돼.
자, 여기서 여자분들 두 분 따라하세요. 여기서 가면서 하나, 하나, 이렇게 완전 다 펴지 말고 하나 했죠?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둘 하면서 이렇게 둘, 셋. 오케이. 자, 이거만 연습해 볼게요. 앞에 건 다 쉬우니까 여기서부터 데리고 오면서 막고 막고 가고 가고. 조금 더 빨리 막을까요? 다시 시작. 막고 막고 천천히 천천히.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가라는 게 아니고 여기서 뻗을 때 약간 빨리 뻗어요.
아,
근데 너무 많이 뻗으니까 힘들어요. 시작. 하나, 둘, 너무 많이 뻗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봐봐요. 여기. 갔다가 하나. 약간 요렇게. 너무 이렇게 막으면 멀어져서 힘들어요. 요 정도. 해서 갔다가 갔다가 가는 거. 다시. 시작. 짠, 짠. 아, 여기를 빨리 막아요. 조금 빨리. 아, 세게 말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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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나머지 괜찮네. 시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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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네. 발사하고, 연습하시고. 시작. 아이템이요. 오면서 오른팔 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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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짠, 짠,
다시. 시작. 맞고, 맞고, 가고. 오, 이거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 잘했어.
짠, 짠.
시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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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다시. 시작. 1, 2, 3, 5, 6. 오케이. 그 다음 넘어갈게요, 바로. change하고. change 한번. 시작. 2, inside부터 5, 6. 첫 번째 거 하고, 돌아서, 돌리면서, 남자 돌면서, 놓지 말고, 놓지 말고.
아, 놓지 말고 같이 해요.
여기서, 아니요, 여기, 이렇게 가 있어요.
오케이. 여기서 살짝 놓으면서 팔을 뻗어주면서 잡아요.
아,
오케이. 한 번 더. 다시 처음부터.
너무 달라.
Inside 할 때 너무, 아까도 말했죠. 너무 빠르게 피해요. 너무 빨리 피하지 마세요.
6, 7,
다시 시작. 1, 2, 살짝만. 제자리. 오케이. 시작.
1, 2, 3,
5, 6. 돌면서 밑으로 손을 놓으면서 이렇게 꺾이지 말고 저랑 해봐요.
1, 2, 3.
시작. 1. 팔을 밑으로 잡지 말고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하면서 위로. 오케이. 했죠? 가고 돌면서 밑으로 놓으면서 이렇게.
그래서, 아, 네네네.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말고 밑으로. 내가 돌 때 밑으로 하면서 그렇지. 다시 한 번. 대기. 1, 2, 시작. Inside. 놓으면서 밑으로 놓으면서 놓으면서 네.
아니, 여기서, 2,
돌리고 놓으면서 이렇게. 오케이. 한 번 더. 네, 시작. 1, 2, 시작. 돌려주고 내리면서 밑으로.
7,
오케이. 그 다음 두 번. Outside 2, 3, 5, 6. 앞에랑 똑같죠, 여기는. 그 다음에 데리고 오면서 1, 2, 3, 5, 6, 7.
6, 7.
오케이. 데려오면서 1, 2, 3, 5, 6. 팔로 가요. 6, 7, 8, 1, 2, 3, 5, 6, 7. Change. 네, 시작. 1, 2, 양손 5, 6, 1, 2, 3.
아, 처음부터?
천천히. 미안해요. 이거 세 번째가
처음부터 3번부터, 아니요, 4번 다.
아니.
4번.
시작. 1, inside. 5, 6, 2, 3, 천천히. 5, 6, 7, 1, 2, 3, 5, 6, 1, 2, 3, 5, 6, 짠짠짠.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오케이. 짠짠짠 하고 난 다음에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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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따라가면서 하면 쉬워요.
책,
아니, 똑같은 게 아니고 손이 바뀌어요.
아, 책, 아, 네네네.
그래서 한 번 더 봐봐요. Check, check, check 걸어 들어가면서 요렇게 하면 네.
손을 바꿔서, 아,
그러니까 걸으면서 한 바퀴 돌아요. 하나, 둘, 셋. 돌아가면서 좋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조금 디테일적으로 설명하면 여기서 이제 가요. 저로 갈 거예요. 가면서 위에서 밑으로, 밑에서 이렇게 맞죠?
아, 네.
한번 해봐요. 위에서 밑으로 팔목으로 가봐요. 팔목 위로. 그렇지. 그럼 뭔가 있어.
아, 그래 편하네요.
네, 편해요.
밑에서 하면은 이렇게 막 꼬이는데 위에서 하니까 안 꼬이네.
그렇죠. 위에서 하니까 편하게 이렇게 가죠.
안 보이네.
그 다음 가면서 팔목으로 막아서,
하면서 돌려서 팔을 막고 여기서 두 번.
근데 팔을 막는 게 보면 봐봐요.
5, 6, 7.
그냥 막아볼게요. 이게 아니고 승.
네.
그럼 뭐냐면 반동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밀어서 막는 게 아니라.
반동. 네, 그러니까 요거는 네, 어떤 말인지는 알았겠는데, 자, 여기 와서 한 바퀴만 돌아봐요. 하나, 둘, 셋. 어때요? 바로 돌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반동을 주는 거예요.
1, 2, 3, 5, 6, 7.
그 다음 네 번째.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부분 여기가 제가 할 때 불편했어요. 왜냐면 봐요. 돌릴 때 너무 높이 들어. 그럼 여자 키 안 맞게 너무 높죠? 그럼 힘들어요, 여자는.
네.
그래서 보면 내렸다가 저 보면 약간 스치듯이 나가요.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내렸다가 놔둘 때도 올려도 상대방은
네, 여자를 근접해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그런 머리를 칠 가능성이 높긴 한데 많이 치면서 배우는 거예요. 이러면서 <laughs> 알겠죠? 근접해서 가는 거, 키에 맞게.
1, 2, 3, 5, 6, 7.
시작 바로.
1, 2, 3, 5, 6, 7.
천천히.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1, 2, 3, 5, 6, 7.
자, 보면 이제 너무 높게 드시지 말라 해서 굳이 앉을 필요는 없어요.
잘 안 깨지네.
그러니까 그거는 첫 번째만 높이 들지 말라는 거고,
상대방만 해도 놔둘 때는 그냥 두는데
네, 그러니까 요거 있죠, 요거. 요거는 여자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팔만 드는 거죠. 높이 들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내 몸이 이렇게 망가지면 안 돼요. 알겠죠? 보면 아무리 작은 여자도 키를 뻗으면 쟤도 180 이상 사람도 잡아치기야. 봐봐, 이렇게 들잖아.
아, 좀 뻗으네.
그러니까 살짝 뻗어도 여기는. 여자가 뭘 할 때는 불편하기 때문에 안 하는데, 남자가 뭐 할 때, 들 때는, 네, 알겠죠.
써주고 내가 할 때는
Yo he sabido vivir la realidad y he aprendido en la vida a ser feliz.
시작. 5, 6, 7, 1,
Siempre he pensado que todo puede ser de alguna manera o algún modo. Yo siempre busco el motivo de las cosas y un amigo sincero siempre soy.
시작. 천천히.
Nunca le he deseado una pena a otro ser, me pongo yo mi destino, marco mi propio camino y por él me voy, por él me voy.
Por el camino andando, por él me voy cantando.
Por el camino andando, por él me voy cantando. Por el camino andando, por él me voy cantando. Yo soy salsero de verdad y lo vengo comprobando. Por el camino andando, por él me voy cantando. El canto a mí me fascina, el canto a mí me domina, por el camino andando, por él me voy cantando.
5,
Por el camino que me lleve a mí, a la gloria.